담기지도 않아요.
여기서 GG.
아, 이게
운영이 피곤했었는데 973, 뭐 9734.
네, GG. 5조 결승 대결 시작됐습니다. 네, 세드가 윤수철 선수고요.
<laughs>
그리고 바코드가 김택용 선수예요.
네. 서로 two gate.
오, 여기서 빠져나가는 타이밍이.
오, 이거 정찰 좋아요.
오.
예, 이건 좋아요. 나는 이거 3게이트까지 갔거든요.
네.
이러면은 굳이 안 나서고 3게이트 확인하면은 저 3게이트 예, 그냥 맞춰서 플레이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야.
야, 이거 노련 아주 좋아요.
오.
이거는 앞마당 쪽에 숨어 있다가 들어가서 3게이트를 봤습니다.
네. 네.
이러면은 카운터가 가능한 거죠.
오. 가네요. 좀 보면서 맞춰나갈 수 있는 아둔.
그래서 하나 취소. 네, 그래서 하나 취소.
여기다 한번 변수.
네, 뭐 그대로 유지했다가 이렇게 걸리면은 그냥 다크에 썰리면서 끝나는 상황이 되니까 네, 오히려 로보틱스로 바꾸면서 안정적인 대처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로보틱스로 바꿉니다. 네.
아예 먼 거리로 돌아왔고 앞마당 없네? 그럼 본질 한번 볼까?
와, 이것도 그냥 들어가네. 와.
야,
아, 여기 하나 취소하고 로보틱스구나.
하이패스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톨게이트, 고속도로 톨게이트 그냥 다이렉트로 통과하는 것 같은.
네.
이러면은 조절할 수 있죠. 지상병력에 자신의 주력 병력에 힘을 보태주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리버를 지금 다이렉트로 뽑았죠. 리버를 뽑았죠.
네. 다크 두기.
네. 이러면은 로보틱스는 올라갔지만 observer를 먼저 선행하지 않았다면은 two dark 들어가서 그냥 네, 썰어버릴 수 있어요.
오. 시야. 이거 하나 깨고.
옵저버가 이제 뽑히고 있는 상황인데, 자, 정면으로 아니면은 여기에서 입구 쪽을 잡아놓고 앞마당에 멀티가 인구수 인구수 막혀서 옵저버 안 나오는데 다크 들어가서 probe 썰리면 진짜 억울할 텐데, 프로토스도 이게 김택용 선수도 앞마당을 어쨌든 먼저 하고 있고, 아, 다크
네. 인구수. 인구수. 오. 네. 오, 하나가.
하나, 이것만으로도 손해예요.
네.
옵저버 나오는 시간 동안에. 왜냐면은 김택용은 앞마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버로 그래서 복수하러 온 거죠.
네.
리버로.
이거 한번 터지네요. 오. 야.
자, 위에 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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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야, 이거 터지면 대박. 오!
아!
야! 자, 윤수철. 자, 이번 데미지 좋습니다.
예. 근데 앞마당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앞마당이 어쨌든 넥서스가 있기 때문에 두 군데에서 지금은 probe 뽑아가면서 복구하는 힘도 분명히 더 강할 수 있다는 이야기라서 사실은 probe를 더 잡았어야 되지 않나라는 예, 아쉬운 마음이 윤수철 선수도 아마 들 것 같습니다.
네.
네.
리버가 들어가서 좀 일꾼을 잡았어도 일꾼 지금 격차가 7기거든요.
네.
김택용이 더 많아요.
네. 게다가 이제 넥서스 두 군데에서 펌핑을 하면은 예, 그만큼 복구도 빠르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네. 그렇죠. 2개씩 나오니까요.
네.
그래서 자, 현재 자원 상황 김택용 선수 지금 매우 좋은 상황이고.
네, 결국 상대는 리버 하나 더 뽑아갖고 밀고 나오는 방법밖에 없다는 걸 김택용이 너무 잘 알아서 리버만 터뜨리면은
네, 점사로 와! 리버 하나 와!
야,
리버까지 터트리면 자, 이거 비집고 나오면서 여기 확장지 못 돌립니다.
네, 이게 넓은 구역에서 그냥 세 기만 상대를 하니까 나오면서 분명히 밀려나긴 하더라도 예, 유닛상으로는 더 이득을 보는 예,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학익진이에요. 네. 네. 더 많이 끊어낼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네.
점사로 하나 또 끊고.
아, 리버를 잡았기 때문에 치고 나오는 힘이 부족해요.
네.
네.
자원 회전력이 좋기 때문에 더 많은 병력 뽑아낼 수 있는 건 김택용이거든요.
그렇죠. 4대4인데 아, 하나 맞던 거 뒤로 빼서 체력 관리했고
네, 뒤에 하나 때리던 거 잡았어요.
네. 아, 김택용 선수가 싸움에서 이겼어요.
네. 여기서 뒤로 좀 도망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자원줄이 없다는 거.
예, 이거 자체로도 이미 좀 심대한 타격입니다.
네.
네, 지금 김택용 선수가 그냥 기다리면 돼요.
아, 기다려요.
기다리면서 힘 모아서 한 번에 끝낼 생각만 하면 됩니다.
네. 병력 계속 짜내고 있는 윤수철 선수인데요.
네. 저 리버는 이 병력 못 도망가게 하려고 오는 건가요? 아니네요.
네.
자신이 오히려 못 빠져나갈까봐 전전긍긍하는 듯한 모습인데
이거 dragoon들 보고 좀 빠져나가는데 독이.
아, 견제는 안 돼요. 지금 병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수비 병력을 일부 갖다 놓고서라도 센터 싸움에서 안 밀릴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네, 취재!
GG.
1경기는 김택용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 윤수철의 반격이 필요한 벤전 2세트 경기고요.
테크 이후에 앞마당인데 지금은 지상 물량에 좀 집중하고 있는 two gate 출발 체제라서 자, 예, 변수가 만들어질 뻔했습니다.
네, 오, dragoon.
이거 캐논 있는 데까지 예, 바로 가야죠.
네, 지금 밀어붙이고 있거든요. 아, 터졌어요.
네.
캐논. 입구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네, 캐논에다가 high templar까지 지금 준비를 해놓고 있는데 스톰 한두 방이면은 이거는 예, 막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 observer가 있어요.
리버 쓸 수 있는 아, 네, 여기에서 내려서 예, 저 앞마당 쪽에 있는 high templar 아, 죽어요!
이거는 예, 우선 시야할 수 있는 같은 예. 야, 오, 야.
아, 와, 야, 이거 예, 밖에 멀리 본진까지 가서 참회하고 와야 됩니다.
와, 이거 죽었다 싶었는데 살았어요. 네, 네.
내가 잘못했다는 거를 예, 속죄하고 와야 돼요. 지금 체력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더 이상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네,
templar들이 있고요.
네, templar들이 있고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수비 포지션에 dragoon이 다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저 체력 빠진 셔틀로 들어가기에는 너무 무섭거든요.
게이트 늘어나고.
자, 그래서 속죄하러 가죠. 참회하러 가죠.
네. 오, 여기는 내구도가 아! 예, 예, 더했어야 돼요.
아, 떨어졌어요. 네, 너무 급했어요.
너무 급했습니다. 네, 여기
여기는 완전히 그 새 셔틀, 예, 새 셔틀이기 때문에
세상분, 예. 오, 버리고 좀 다시. 예, 여기는 그냥 어떻게, 예, 수리 맡겨놓고 예, 신상으로 나왔습니다.
수리 맡겨놓고 네,
확장 올려요.
치명적인 앞마당을 먹은 이후에 뭐 두 선수 다 치명적인 일꾼 견제라든가 일꾼 테러를 당하지 않으면서 자원줄은 유지하고 있는데 김택용 선수가 조금 더 높은 테크를 밟고 있기 때문에 추가 확장기지까지 더 일찍 가져갔습니다.
오, 네, 그렇죠.
근데 수비 병력이 일부 남아있는 걸로 지금은 보이거든요.
이제
미니맵에 보면은.
지금 두 기가 갑니다.
네.
여기 두 기, 여기도 두 기.
네, 두기. 속업까지 했기 때문에 사실 깊숙하게 쓰기는 써야 돼요.
네, 견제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여기도 templar가 다 있어요. 자, 서로 견제 공격 준비 중.
네.
자, 나와서 리버거든요.
여기 probe 잔뜩 있죠.
오우, 야, 이게 네.
아, 근데 이게 더 확실한 타격. 더 확실한 타격.
이거는 완전히 끊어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은 네, scarab 채우고 그다음에 타겟 지정하고 발사하고 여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스톰은 쓰면 그만이거든요.
자, 이러면 예, 말려요. 네, 그렇죠. 두 번 쓰면은 순식간에 싹쓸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우,
네. 자, 인구수.
자, 끊어냅니다. 인구수 격차 좀 많이 벌어졌죠.
네, 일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와!
일꾼 차이가 네, 11kill이에요.
일꾼이 이제 더블 차이 나요. 네.
그러니까 이쪽 확장기지라도 지금은 밀어야겠다 생각해서 들어온 거죠. 손해만 누적될 순 없으니까.
더 많은 지금 병력량 여기서 들어온 숫자. 하지만 여기도 병력 내려오고 있고 문제는 여긴 templar가 있다는 거죠.
네, 넥서스까지는 못 터뜨릴 것 같네요.
네.
네, 지상병력, 수비병력 다 내려오면은.
자, 내려와서 이 병력과 지금 상대하고 있는데요. 이 자원줄이 말렸기 때문에 그것도 두 군데 타격을 받아서 뒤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싸움에서 대승 거두면서 앞마당까지 밀어야 되는데,
윤수철. 네. 이 병력으로 끝내야 되거든요. 왜냐면 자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자, 스톰 가진 high templar까지 와서 아, 이쪽 다리 쪽에서 병력이 인구수 좀 비슷한 싸움을 하게 되면은 생산해서 오는 거리가 김택용이 더 가까운 거리거든요.
네. 네. 지금 templar가 있어요. 자, 위에서 한 방, 이 한 방이 너무 아프게 들어가죠.
아, 네, 일꾼은 일꾼대로 잡혔고 넥서스는 못 터뜨렸고 견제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이 얄궂게도 템 드랍과 리버 드랍이 교차되면서 오히려 자신이 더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네.
와, 예, 뒤끝 있죠.
와, 세게 박네요. 의지를 끊어요.
시간만 있으면 계속 스톰 쓸 수 있으니까.
자, 이제 본선 무대에 올라가기 직전이거든요.
네,
상황상 지금 매우 좋습니다.
테란에게 졌고 저그에게 졌고 프로토스에게 마저 지면은 김택용 선수는 진짜 실망감이 컸을 것 같은데.
네, 적에 졌고. 네.
오!
오, 이거 또 썰어요, 썰어요, 썰어요.
아!
예, 썰고 또 썰고.
이게 센터 쪽에 있는 병력 슬쩍 보여주고 12시에 있는 셔틀 출발해서 양동작전이었는데 오히려 본인이 양동작전에 걸린 셈이 됐어요.
아, 네. 오, 이거 좀 싹쓸이 됩니다. 두 번의 예선 준우승, 그리고 이번에 우승까지 갑니까?
야, 이건 굳이, 야, 이거는 뭐 싹 쓸었어요 진짜 말 그대로.
네, 그렇죠. 와,
양동작전, 말씀해드린 대로 양동작전이었는데,
네, 그렇죠. 이제는 본선 무대에서 활동을 해줘야 돼요.
네,
진짜 지금 내려서 이 병력 자, 잡아낼 희망이 없거든요. 자, 들어가는 병력, 이 병력 주력 병력도
네. 이제 와서 만약에 일꾼을 상대방 일꾼을 앞마당에 있는 일꾼까지 다 턴다고 할지라도 병력 싸움에서 상대가 안 되니까요.
네.
GG.
취재.